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정통사암침 얘기 제이십이 회 고혈압약을 십 분 안에 끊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한론, 체질론, 오운육기의 이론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죽었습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으며 예약은 필수입니다.
본거는 질병치료 백과사전 백구십오 호입니다. 참고자료, 고혈압약 십 분 안에 끊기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참고자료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는 고혈압의 원인, 예방, 치료 등에 관해 글을 써왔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혈압에 관해 많은 내용이 있는 이유는 양의학이 오류가 있는 자료로서 사람들을 협박해서 환자로 만듦으로써 더 위중한 환자로 만들어서 부당이익을 창출하기 때문입니다. 고혈압약을 십 분 안에 끊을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립니다. 건강하고 혈압이 정상인 사람이 사고를 당해 극심한 통증을 갖게 되면 혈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기 치유력이 조속히 치료하기 위해 혈류량을 늘리기 때문에 맥박과 혈압이 올라가는 것은 건강한 사람에게는 지극히 정상입니다. 이때 혈압이 올라가지 않으면 큰 문제가 있습니다. 스스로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부상으로 인한 고혈압일 땐 부상이 치료되면 정상으로 복귀하므로 고혈압약을 쓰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는 양의사도 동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상에 의한 고혈압 시 고혈압약을 쓰게 되면 첫째로 자기 치유력이 무력화되고 둘째로 모든 양약은 부작용이 따르므로 큰일이 납니다.
이제 아무 증상도 없고 건강검진 결과도 정상으로 나오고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고혈압인 경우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이때 고혈압약을 써야 할까요?
역시 아닙니다. 절대로 쓰면 안 됩니다. 양의학의 진단 방법은 완벽하지 않으며 증상이 없다고 건강한 것이 아니며 아직까지 증상을 느끼지 못할 뿐 오장육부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몸은 스스로를 치료하기 위해 당연히 맥박과 혈압을 올렸을 뿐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있어서도 절대로 고혈압약을 쓰면 안 됩니다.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미주지부에 양의사들이 스스로 치료를 하지 못하고 또 양의학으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치료받으러 가끔 오는데 앞에서 설명한 내용을 설명하면 모든 양의사 환자들이 즉시 고혈압약을 끊습니다. 고혈압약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들을 동시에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는 김형관 보사법을 써야지만 빠르고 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김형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치료 효과가 작거나 없거나 오히려 환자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암침 치료 방법에는 정격, 승격, 한열 보사법뿐이 아닙니다. 자세, 행동, 감정 등의 음양오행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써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는 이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경증이 달라도 처방이 같을 수 있고 경증이 같아도 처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장부의 허실과 한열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비교맥진법을 알아야 합니다.
한의학 서적 모든 것이 다 정확한 것은 아니며 그럴 수 있는 경우까지도 설명합니다. 책이 두껍다고 좋은 책이 아닙니다. 저자가 모든 것을 넣을 수도 없습니다. 저자의 지식 모두가 옳은 것도 아닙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궁극적 목표는 세계 최고의 침술인 정통사암침을 많이 보급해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병증과 진단에 따라 정격과 승격 그리고 한열 보사법 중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